안녕하세요. 내일탐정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상간소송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어떤 증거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상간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배우자와 제삼자 사이에 부정행위가 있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증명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의심이나 감정만으로는 법정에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법정에서 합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법원이 인정하는 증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반복적이고 구체적이며 실제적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숙박업소 출입 장면, 신체 접촉이 담긴 영상, 함께한 여행 기록이나 지출 내역 등이 대표적입니다. 반면 단순한 문자 메시지나 누군가와 함께 있는 사진 한 장만으로는 부정행위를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누가 봐도 납득할 수 있는 정도의 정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 아무리 결정적인 장면이라 해도 불법적으로 수집된 증거는 법정에서 사용되지 않습니다. 지피에스를 몰래 부착하거나 동의 없이 녹음하거나 몰래카메라를 설치하는 행위는 모두 불법입니다. 오히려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증거 수집은 단순한 감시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논리적 흐름과 맥락까지 고려해 접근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진행하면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기에 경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결과적으로 시간과 비용을 아끼는 길입니다. 이번 카드 뉴스는 그런 분들을 위한 기초적인 정보 정리입니다. 차분히 정리해 두시면 막상 상황이 닥쳤을 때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내일 탐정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